이번 시간은 우리 지역의 아름다운 얼굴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아주 특별한 학교를 다녀왔는데요. 보통은 정해진 시간표에 따라 생활하는 학교, 그런데 이곳에선 수업 시간표도 내 마음대로, 수업 개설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답니다. 심지어 학생이 됐다가 선생님이 될 수도 있다는데요. 도대체 어떤 곳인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.
폴더 속에 경기도를 또 따져보면 뭐가 또 있죠? 지별이 돼 있죠. 그죠? 디스크, 그죠? 네, 컴퓨터의 디스크라는 문서라는 폴더.
인생 백 세 시대에 이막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뭐든지 할 수 있는, 누구나 할 수 있는, 이제 그 처음에 우리가 일기, 저, 제가 일기생으로서 이제 인생 학교라는 프로그램을 왔어요. 인생 학교라는 프로그램을 이제 듣고 나서 생각들을 하는 게 사십 명이 생각을 할 때 이렇게 한 번에 끝낼 그런 프로그램은 아니다. 이거를 이어서 우리가 뭐라도 좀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들을 해서. 그러니까 제가, 저는 이제 처음에 이 뭐라도 학교에 와서 이렇게까지 할 것이라는 생각은 사실 못했고, 저는 이제 퇴임을 하고 나서 전 세계적으로 여행을 다니면서 그동안 못했던 여행 다니고 사진 찍고 이러고 하려고 했는데, 막상 그 전임 교장이 그만두고 나가버리고 나니까 우리가 그렇게 고생을 해서 만들어 놓은 뭐라도 학교가 다른 누구인가로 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우리 일기생들끼리 모여서 그러면 그 선생님이 교장을 해라. 그래서 나도 그래, 내가 어차피 회계직이었으니까 그런 행정도 할 수 있고 하니까 내가 해서 우리들처럼 뭔가를 와서 해서 인생 백 세 시대에 이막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할 수 있는 그런 거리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자. 그래서 처음에는 그 우리들 교실이라는 프로가 우리 그때 이제 사십 명하고 이 기가 스물네 명에서 육십사 명이서 만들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하게 했어요. 일주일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세 번이든 네 번이든. 그리고 그때는 자기가 원하는 거를 딱 집어서 하시는 분들은 어, 지금까지 계속 행복하고 즐겁고 그리고 건강을 찾을 수 있어요. 저 내가 지금 이 나이에 어디 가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거, 그거가 제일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학교에, 우리 학교에 와서 그 뭐 보수는 적게, 그러니까 수, 수강료, 강사료라든가 이런 거는 적게 받으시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이런 뭔가가 있다. 일대일 컴퓨터 교실이라든가 전래놀이 사업단이라든가 커피 교실 이런 걸 하시면서, 그리고
전래놀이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되게 엠비티아이로 치면 아주 극 아이에 해당하는 성격이에요. 나서는 것이 굉장히 스트레스인 그 자체인 사람. 어, 그렇다고 해서 그림만 그리고 책만 읽을 것이냐, 이건 또 아니라고 생각을 한 거죠. 오히려 그럴수록 그 밖으로 나가서 남들 앞에 설 수 있는 활동을 해보자. 그 남들 앞에 나설 수 있는 기회가 스트레스이지만 되게 끝나고 나면 성취감과 성취감도 있고 뭐 잘했다, 이제 긍정적인 평가를 스스로한테 하고 있죠.
우리 육십이 넘었다고 칠십이 넘었다고 뒷방에서 뒷방 노인네 행세만 하지 말고 오셔서 뭐라도 학교에 오셔서 뭐라도 배우고 뭐라도 즐기고 뭐라도 나누고 뭐라도 행합시다. 그 선봉에 제가 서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지금 이제 칠십인데 앞으로 한 이십 년은 여기서 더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앞장서서 여러분들을 모셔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세요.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